안녕하세요, sangriaz입니다. 또 오늘도 또 한글화된 게임을 또 하나 소개해드리게 되었네요. Smoke and Sacrifice라는 게임이고, 이 게임은 나온 지 조금 됐습니다. 2019년 1월 15일에 나왔고요. 개발자 Solar Sail Games, publisher Curve Digital입니다. <clears throat> 네, 영상은 녹화한 지가 좀 되었는데 제가 음성을 녹음할 시간이 없어서 조금 늦게 올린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게임은 publisher로부터 제공을 받았고 영상을 만드는 용도에 사용되었습니다. 네. 가격은 19.99달러 미국 기준이고, 다른 나라에서 구입하신다면 조금 더 저렴하게 혹은 조금 더 비싸게 가격 비교 사이트 xboxnow.com을 사용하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보시다시피 한글화가 잘 되어 있고 <clears throat> 비교적 깔끔한 편입니다. 스토리도 꽤 좋은 것 같고요. 제가 첫 번째 지역까지 플레이를 해봤는데 네, 스토리도 재밌고 그래픽도 꽤 깔끔하고 멋있습니다. 멋있다기보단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동화풍이라고 해야 되나? 이걸 어떻게 표현하는 게 좋을지 모르겠지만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처음 시작했을 때는 저는 조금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었습니다. 이게 되게 작은 지역이긴 한데 다른 게임에서 볼 수 있는 맵이라던가 그런 게 없이 어디로 가라고, 그리고 설명도 없었고, 그래서 뭘 해야 될지 몰라서 조금 헤맸습니다. 저는. 근데 이게 맵이 되게 좁습니다. 그러니까 왼쪽이나 오른쪽이나 아래쪽으로 가면은 바로 저 구름 같은 것, 안개라고 해야 되나, 그런 곳에 들어가서 얼어버리고 더 이상 진행을 못합니다. 그래서 갈 수 있는 곳이 많지는 않은데 조금 시작 부분이 조금 매끄럽지는 않지 않은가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하지만 시작 부분이 지나고 나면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맵도 생기고 하나씩 가르쳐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조금 더 <laughs> 가르쳐줬으면 좋았겠다라는 느낌이지만 네, 일단은 여기만 지나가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느낌표로 또 알려주고 있고요. <clears throat> 보시다시피 대사가 꽤 많습니다. 그리고 한글화도 되게 폰트도 깔끔한 편이고, 저는 좀 약간 변태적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사실 저는 조금 이상한 폰트를 좋아합니다. 뭐 딸기차라던가 한글, 아래 한글 써보신 분은 아시는 폰트일 텐데, 그리고 영어로는 코믹산스 폰트 이런 걸 좋아하는데 뭐 그건 제 약간의 변태적인 취향이고 <laughs> 그런 폰트로 게임이 만들어지면 아마 다들 욕하겠죠. 엄청 욕할 것 같습니다. 근데 하여튼 <clears throat> 이 폰트는 깔끔하고 괜찮고, 이제 뭐 처음 스토리는 어떤 이 마을이 태양신에게 이 아이를 의식에 바치고, 그 제목도 그 스모크 앤 새크리파이스 번역해 보면은 뭐 연기와 희생이잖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요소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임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 태양의 그 신에게 이 아이를 바쳐야 되는 운명이 된 그 엄마입니다. 근데 엄마 같은 경우 이 아이를 이름을 지으면 안 되는데 그 앞에 대사에서도 보셨다시피 이름을 리오라는 이름을 지었고, 상당히 애착을 가지고 있는데, 하지만 그래도 제단에 그 바쳐야 되는 그런 안 좋은 운명을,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이거를 어떤 굉장히 영웅적인 그런 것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느낌입니다. 하지만 이게 알고 보니까 사실은 애가 죽은 게 아니라 어딘가로 그 텔레포트 되는, 이게 제가 스포일러 하는 게 아니라 저도 그 다음 이야기는 모릅니다. 하지만 요거 바로 이 영상을 계속 보시면 바로 다음에 나올 내용이기 때문에 네, 제가 무슨 엔딩을 스포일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는 거 미리 말씀드립니다. <laughs> 혹시 갑자기 스포일러를 제가 이제 폭탄을 터트린 것이라고 혹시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절대 그런 것은 아닙니다. 네, 이제 그 받아들여라 뭐 이러고 이제 나가는데, 나갈 때 갑자기 그 스토리를 이제 연결해주는 이상한 사람이 일로 와봐 뭐 이러면서 <laughs> 스토리를 연결시켜줍니다. 그래서 몇 년 후, 좀 이따가 몇 년 후 된 다음에 진짜 모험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 앞부분만 보시면 이 게임이 도대체 뭐 하는 게임이야, 그냥 이렇게 <laughs> 대화만 하고 끝나는 게임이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서 실제로 그 전투하는 부분이라던가 그 재료를 모아가지고 크래프팅하는 부분, 그런 부분도 좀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스토리가 매우 중요한 게임이기 때문에 스토리를 setting up 해주는 프롤로그격 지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clears throat> 네, 지금 좀 이상한 얘기를 하잖아요, 벌써. 약간 밤에는 사원에 있으면 안 된다라던가 뭐 굉장히 좀 누가 봐도 수상합니다, 솔직히. 근데 이 마을 사람들은 아, 이게 뭐 원래 이런 거야 이런 식으로 살아가면서 그렇게 그냥 그런가 보다 그런가 보다 하고 7년이 지나갔어요. 근데 갑자기 그냥 이 마을은 그냥 이 태양 되게 원시적인 거예요. 태양이 딱 꺼지면은 태양이 이렇게 어두워지면 밤이고 뭐 이렇게 갑자기 뭐 이렇게 이상한 일이 깜빡깜빡거리고 그러면은 태양의 신이 우리를 버렸다 뭐 이러면서 이제 뭐 저기 제물을 바치고 뭐 이런 마을입니다. <clears throat> 근데 요번엔 좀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거 좀 찾아보자, 어떻게 된 거지 해서 사원으로 가봅니다. 그러면서 서서히 그 미스터리의 서막이 풀리기 시작하고 그 커튼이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다른 세계로 이동하게 되고 그 세계에서 여러 가지 적들과 싸우고 지금도 적들이 쳐들어왔잖아요. 그 적들과 싸우고 또 그 아이템을 모아서 재료를 모아서 아이템을 크래프팅해서 그 더 강해지고 그럴 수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제가 플레이해본 바로는 상당히 재밌습니다. 상당히 재밌고 또 한글화가 되어 있어서 스토리 이해에 전혀 무리가 없고 스토리를 이해하면서 뭘 해야 될지를 알아내고 비밀도 찾아내고, 대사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게 영어로 만약 해야 됐다 그러면은 스토리도 이해를 못할 뿐더러 또 다음 미션을 뭘 해라 뭘 해라 이런 미션들, 이런 좀 오류는 좀 있습니다. 이런 버그는. 근데 그런 오류들이 아니, 오류가 아니라 그런 미션들이 영어로 만약 돼 있다면 그걸 또 해석하느라 머리가 아프고 사실 저희가 어렸을 때는 일어로도 하고 막 공략집 보고 뭐 영어로도 하고 뭐 대사집도 보고 막 이랬지만, 그리고 막 사전도 막 찾아보고 하고 그랬잖아요. 그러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제 나이 또래 정도시면은. 근데 이제는 솔직히 좀 귀찮습니다. 그런 거 하려면. 저도 막 일본 되지도 않는 일본어 게임 해본다고 막 번역기 돌리고 막 사전 막 펼쳐보고 뭐 그랬었는데 그거는 이제 고등학교 때나 뭐 대학교 20대 초반 얘기고, 지금은 그냥 한글화나 영문화가 안 돼 있으면 그냥 패스입니다. 못합니다. 그래서 요즘 이렇게 한글화된 게임이 많이 나오는 게 너무 기분이 좋고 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 기회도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clears throat> 계속해서 한글화된 게임이 나오는 족족 구해서 이렇게 소개를 많이 해드리도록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지금 조작하는 법을 모르겠어. 갑자기 펜던트하고 반응을 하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른 세계로 순간이동합니다. 저 teleporter가 사실은 꺼져 있었어야 되는데 갑자기 그 오작동을 하면서 발동했고 여기로 오면서 고장났습니다. 다시 못 돌아갑니다, 지금. 네, 이제 프롤로그가 끝나고 진짜 게임의 시작이라는 뜻으로 타이틀 화면이 잠깐 보였습니다. 네, 처음 보는 이상한 세계로 온 거예요, 갑자기. 그리고 게임이 저장됐고 이제는 터미널을 가서 과제도 지하세계에 도착했다라는 뜻으로 모험의 시작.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진짜 모험이 시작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퀘스트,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RPG에서 볼 수 있는 퀘스트 화면, 뭐 맵 화면, 인벤토리, 이런 화면들이 이제는 생겼습니다. 맵이 생겼습니다. 돌아다니면 맵이 채워지고 이런 그림자 채집꾼들하고 대화를 해야 되고 지금 이제 그물을 만들려면 이런 아이템들을 모아서 만들어봐 하면서 가르쳐 줍니다. 저런 식으로 미션들이 주어지고 이런 미션들을 하고 또 스토리를 계속 진행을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고 이 게임을 하면서 제가 좀 특이하다고 느꼈던 게 그 솔랄 게임스였나요? 그 개발자 웹사이트에 가면은 그 <clears throat> 공략이 있습니다. 이 게임 전체 공략이 있습니다. 스포일러 없는 그냥 이 퀘스트를 해라, 이 퀘스트를 해라, 이 퀘스트를 해라 이런 식의 그 순서대로 할 수 있는 공략이 아예 오피셜 사이트에 있습니다. 저는 그런 개발자는 처음 봐요. 물론 다른 그 유튜버나 뭐 FAQ 쓰는 게임 FAQ 이런 웹사이트에 공략을 만드는 분들은 많이 봤지만 그 공식 웹사이트에 공략이 아예 올라가 있는, 그것도 스포일러 없이 아주 깔끔하게 올라가 있는 경우는 전 처음 봐서 좀 놀랐습니다. 그 공략이 그리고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공략을 참조하고 플레이를 하시면 혹시라도 막히더라도 그 다음 스토리 spoil 없이 아, 여기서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뭐 특별히 막힐 만한 게임도 아닙니다. 사실 뭐 어디로 가라 어디로 가라 다 가르쳐주고 맵 시스템도 잘 돼 있고 퀘스트 시스템도 잘 돼 있고 또 맵이 그렇게까지 넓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또 그런 배려, 저는 굉장히 이 깨어있는 개발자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약간 인터넷 세대에서 어떻게 하면 이게 좀 배려심 있고 정말 괜찮다 이런 느낌, 그러니까 감동을 줄 수 있는지 아는 그런 개발자라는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게임은 한글화되어 있고 뭐 다른 언어도 많이 지원하겠지만 <clears throat> 공략은 영어로밖에 없습니다. 물론 어려운 영어는 아니고 번역기로 대충이라도 이해는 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공략이나 웹사이트도 이런 다양한 언어를 지원했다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도 조금 해봅니다. 그리고 저도 그런 피드백을 한번 보내볼까. 공략이나 이런 그 웹사이트 요소도 한글로 나오면 한국 유저들은 또 더 감동받고 더 좋아할 것 같다. 이런 피드백을 한번 보내볼까? 아니면 필요하면은 한글로 번역을 해서 보내줄까? 이런 생각도 해보고 있습니다. 지금 물론 <laughs> 제가 워낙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게임도 좋아하지만 또 독서도 좋아하고 또 다른 업무, 그러니까 본업도 있고 그리고 또 가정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걸 할 시간이 있을지는 <laughs> 항상 뭔가 하고 싶은 건 되게 많습니다. 근데 시간 뭐 저만 그런 게 아니고 이건 아마 모든 분들 많이 그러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게임도 하고 싶은 게임 엄청 많은데 시간이 없고 아니면 돈이 없고 그래서 골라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죠. 그런데 이 개발자는 저를 좀 그 공략으로 저는 꽤 그 감명을 받아서 한번 시간이 된다면 아니면 그 개발자가 혹시 오케이를 한다면 번역해놓고 안 써먹어버리면 또 저는 시간 낭비한 거고 또 개발자들도 어떻게 보면 또 만들어줬는데 안 쓰면 또 미안하고 그럴 테니까 한번 얘기를 해보고 가능하다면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뭐 불가능하다 그래도 뭐 카페 같은 데 올려도 되니까 시간을 내보겠습니다. 어쨌든 어떻게든. 네. 그러면 네. 그냥 뭐 게임 그냥 보시면 돼가지고 제가 이렇게 설명을 안 하고 그냥 딴소리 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위쪽 지도 보면 어디로 가라. 네, 반짝반짝 거리죠. 네, 절대 저기로 가야 된다. 이거를 놓칠 사람은 없을 겁니다. 네, 그리고 크래프팅으로 계속 이런 새로운 레시피를 얻게 되고 그 레시피로 더 강한 무기라던가 더 강한 아이템 아니면 게임 진행에 필요한 아이템, 지금 랜턴하고 그 그물 얻었잖아요. 뭐 그런 거를 <clears throat> 네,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진짜 대사가 많아요. 이 게임 대사가 많은데 한글화를 하려고 결정을 했다는 게 참 놀랍습니다. 예, 제가 사실은 이 영상을 어디서 끊어야 될까 <laughs> 고민을 많이 하다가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고 최대한 많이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길어졌어요. 보통 한 10분에서 15분 정도로 끊는 거를 좋아하는데 이 게임이 그렇게 긴 게임은 아니라고 해요. 한 7, 8시간, 뭐 길게 잡아도 한 10시간 정도면 끝난다고 하는데 그래도 뭐 최대한 많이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아마 제 기억에는 그 다음 그 퀘스트 마커 가라고 한 곳 거기까지 가면서 뭐 할 수 있는 이런 죽이는 거나 뭐 이런 찾을 수 있는 거 이런 거 좀 하다가 거기까지 딱 하고 끝난 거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영상을 녹화하고 조금 텀이 있고 그 다음에 제가 그 음성을 녹음하고 있기 때문에 솔직히 영상이 어디까지 했는지 제가 좀 까먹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렇게 대사를 막 하고 이렇게 막 돌아다닙니다. 사실 지금까지는 그래픽이 되게 단조롭습니다. 어떻게 보면 늪지대고, 근데 계속 이러는지 아니면 좀 달라지는지 잘은 거기까지는 제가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맵이 아주 넓지도 아주 좁지도 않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clears throat> 네, 어쨌든 영상에서 뭔가를 하고 있으니까 저도 계속 뭔가를 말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약간은 헛소리도 좀 하는 것 같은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 뭐 또 세이브하는 데가 있고 네, 스토리가 진행이 되죠. 마둑 이 바보 같은 자식아 뭐 실수했냐, 뭐 돌아가라. 그래서 뭐 하는 거요? 뭐 이러고 <laughs> 그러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렇게 또 터미널에서 수동 저장도 되지만 자동 저장을 물어봅니다. 중요한 곳에서는 저장을 하겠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것도 되게 잘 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 꽤 고민을 많이 해서 만든 게임이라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지금 영상은 거의 끝나가고 있는데 네, 영상 타임이 한 1분 30초 정도 남아있는데 이제 슬슬 마무리를 지어야겠네요. 네, 뭐 계속 이렇게 아이템을 만들어요. 아이템을 <laughs> 만들면 스토리가 진행되는데 황무지를 나가야 된다. 모피 부츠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이제는 동상에 안 걸리려면. 네. 웃긴 게 마득에 쫓겨나라고 그랬는데 어떻게 나가는지 가르쳐줘요. 이거는 사용하면은 안 될 것 같아서 아직 사용 안 했습니다. <laughs> 뭔지 몰라가지고. 네. 이렇게 여기서 저장을 하고, 네, 이제 도전과제 잠깐 보고 끝나. 도전과제도 전부 다 한글화 되어 있습니다. 스토리 관련된 게 많기 때문에 숨겨진 도전과제가 꽤 많고, 뭐 이런 적 보스전 같은 거겠죠. 이런 걸 이겨라. 행동 모듈의 결과, 뭐 랩터야, 뭐 사실 뭔지 몰라요. 이런 게 뭐 하는 건지. 근데 이런 뭐를 누구를 죽여라, 누구를 잡아라, 폭발시켜라, 뭐 이런 스토리에서 진행하는 것들인데 스포일러가 아닐 것 같은 거는 그냥 남겨둔 것 같고, 스포일러가 될 만한 거는 숨겨놓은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sangriaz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게임이 재밌어 보이신다면 구입을 하셔가지고 개발자 퍼블리셔 에게 또 한글판을 많이 사랑한다, 많이 좋아한다 라는 것을 돈으로 보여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한글화 되어 있다고 무조건 구입을 해야 된다, 뭐 이런 부담은 절대로 갖지 마세요. 그럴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이 사람들도, 우리도 그 돈으로 말을 할 수 있는 거고, 이 사람들도 뭐 그런 자기들의 이런 대가에 제대로 된 그런 걸 원하는 거지 무조건 한글화 되어 있으니까 뭐 한국 사람들이 사줄 거야 이런 거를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RPG 좋아하시고 이런 류의 게임 좋아, 이런 뭐 그래픽 풍이 좋아, 아니면 제가 보여드린 거 보니까 너무 재밌어 보이네 한번 사볼까 뭐 이러신 분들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해본 것까지는 상당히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계속 할 겁니다. 뭐 지금 다른 또 계속 한글화 게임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계속 새로운 게임을 시작하다 보니까 아직 더 진행을 못했는데 조만간 또 진행을 더 해서 끝까지 엔딩까지 볼 예정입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스모크 앤 새크리파이스 커브 디지털 퍼블리시 솔라셀 게임스 개발 게임이었고 한글화된 Xbox One 게임 1월 15일 날 출시되었고 가격은 19.99달러입니다. 조금 비싼 편이네요. 네. <clears throat> 그러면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또 공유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하나하나 그런 노력이 많은 제게는 정말 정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냥 클릭 한 번만 해주셔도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그러면 또 여기까지 소개 완료했고 또 다른 게임으로 곧 찾아뵙겠습니다.